국가 반역 사형감이라고요? 언론이 비판의 날을 가지고 문제 제기하는 것은 당연한 언론의 활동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을 국가 반역 사형감이라고요? 이런 자들은 나라를 운영할 자격이 없습니다. 대통령에 대해서 문제 제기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자들은 나라를 운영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확실하게 하시죠. 특검해서 확실하게 밝혀보시자고요. 조우형은 왜 그날 그렇게 그대로 나왔는지.
미디어오늘.
방금 전 박찬대 최고위원이 말씀하신 그날이 기억납니다. 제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이었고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였죠. 김용판 의원이 김철민이라고 하는 자로부터 박철민이라고 하는 자로부터 이재명 대표가 돈을 받았다고 폭로한 날입니다. 무언가 숨기고 들어오는 듯 국힘당이 그렇게 숨기고 들어오더니 끝내는 그것을 터뜨렸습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서 바로 박철민의 그 돈다발은 자기가 페북에 자랑하던 돈다발이었습니다. 자기가 돈이 생겼다며 페북에 자랑하던 돈다발, 그 사진을 가지고 와서 이재명 대표가 그 돈다발을 받았다고 폭로했던 거죠. 그날 그 국회의원은 망신을 당했습니다. 그날 국힘당은 망신을 당했습니다. 그 망신당했던 그 사람들 바로 김기현 당시 원내 대표였습니다. 이렇게 가짜뉴스를 만들어 놓고 지금 자신들에게 조금 불리한 언론 보도가 있었다며 그 언론 보도를 향해 국가 반역 사형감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국힘당입니다. 언론을 향해 국가 반역 사형감이라고 하는 말을 하다니 이게 대한민국 여당에서 나올 소리입니까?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할 소리입니까? 국가 반역 사형감이라고요? 언론이 비판의 날을 가지고 문제 제기하는 것은 당연한 언론의 활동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을 국가 반역 사형감이라고요? 이런 자들은 나라를 운영할 자격이 없습니다. 대통령에 대해서 문제 제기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자들은 나라를 운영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확실하게 하시죠. 특검해서 확실하게 밝혀보시자고요. 조우형은 왜 그날 그렇게 그대로 나왔는지. 조우형의 변호사는 박영수였다고 합니다. 박영수가 도대체 어떤 변호 역할을 해서 조우형은 그대로 나오고 향후 몇 년 후에 처벌을 받게 되었는지, 그리고 윤석열 당시 중수이과장은 어떤 위치에서 어떤 역할을 했었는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아버지의 집은 왜 김만배가 사주게 되었는지 낱낱이 세상에 특검을 통해서 한번 짚어보아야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과감하게 특검합시다. 특검에서 이 세상에 낱낱이 누가 무슨 죄를 어떻게 지었는지, 뒤로 무슨 거래가 오고 갔는지 낱낱이 밝혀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